안녕하세요, 안녕하십니까. 하람티비입니다. 네. 오늘은 피아노 타일 영상을 오랜만에 찍는데요. 한번 피아노 타일 영상 십사. 네, 도조와이죠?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출석 보상이 생겼더라고요. 자, 칠 일 가면 이렇게 엄청난 선물을 준대요. 일단 일 일은 하트를 열 개 눌리고요. 이 일은 구급상자 열 개, 보석 열 개, 삼 일은 구속도 별 한 개까지 갈 수 있는 거 세 개, 그리고 방패가 돌려, 돌려주고 있는 것 같은 거 세 개, 그리고 사 일이면 아이스, 아이스? 세 개, 하트 열 개, 오 일이면 구급상자 열 개, 동전 이천 개, 이거 동전이에요. 육 일이면 보석 열 개, 하트 열 개, 칠 일이면 별 한 개까지 갈 수 있는 거 다섯 개, 이거 아이템이죠. 구급상자 이십 개, 보석 이십 개, 동전 이천 개, 하트 십오 개, 이렇게나 많이 준다는 것. 근데 이렇게나 많이 주는 건 좀 심한. 그래도 좋네요. 자, 칠십오 퍼즐 제가 이렇게 백 퍼즐을 모아볼 거예요. 이제 치-, 어, 이만하면 된다는 점. 수영. 팔십. 어. 자, 오, 사십일을 찾아. 어머나. 왜 레벨 사가 됐냐고! 어. 에헤, 에헤, 에, 야! 우와! 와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오, 오. 여기 다시 생기네요. 그러면 제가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대박 빨리네. 그치만 나한테 싶네요.
아, 대박 빨라. 장난 없이 속도가 올라갑니다. 너무 빨라. 안 먹어요. 음... 이게 노동이었네? Oh my god이요. 상자 두 개네, 득템. 팔십이 개. 아, 또, 어. 예, yes. 헐! 네. 네. 뭐야! 잠겼네, 이런. 뭐야, 왜 내가 일 등 됐어? 더 열심히 가야 되겠다. 어, 오늘은 엔터테이너까지 해보겠습니다. 아니야, 시간 못 충분하면 여기까지 하자. 쉽네. 쉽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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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네. 실수하면 죽습니다. 홍정으로 실수했어. 예! 땡땡땡땡땡. 오케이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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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근데 왜 이렇게 속도가 빨라져? 벌써 칠십 점 돌파인데? 벌써 팔십 점 돌파인데? 벌써 구십 점 돌파인데? 벌써 백 점 돌파인데? 벌써 백십 점 돌파? 백이십 점? 줄타기 줄타기 줄 줄타기 줄타기 줄타기. 좀 더 빠르게 가주세요. 졸라 슬로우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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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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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지금 이거 망했죠? 음. 육사십, 백이십구. 나나나. 아. 레벨 십오에서 이거 왕관 내게 말치기다 룰레스크 넘어 지난주 엔테테요 플레이. 노래 들어보도록 하죠. 노래 좋아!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여러분들 한번 불러보세요. 어, 속도가 좀 더 빨라지? 보다가 어디서 들어봤다면 이 곡은 댓글에 달아주세요. 아, 노래 대박 좋아. 땡땡땡 땡땡. 자, 시작했군요. 이 절. 아니야, 이렇게 하려고 거야. 와! 와, 갈수록 점점 더 빨라지네. 까까. 근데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까 엔터테이너 노래가 좀 좋네요. 어? 사 등. 어, 왜 안 나오죠? 와, 일단 제가 좋아. 뭐야, 인기 차트 없어졌어. 업데이트 되니까. 자, 일단 제가 만든 하람 피아노 파이브 플레이. 아닌가, 내가 만든 거 하람 피아노 육인가? 맞네. 이게 저번에 해본 거였어요. 속았군. 좋다, 내가 만든 메들리. 응, 아니야. 이건 거야.
별 한 개. 별 두 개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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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 세 개. 따라다라단, 따라다라단, 왕관 한 개. 왕관 두 개. 아, 이게 왕관 두 개다. 왕관 세 개. 왕관 네 개. <laughs> 음, 따라라란, 똑바로, 똑바로, 똑바로. 왕관 다섯 개. 원래 왕관 세 개까지만 있지만 이건 제가 표현하는 겁니다. 왕관 여섯 개! 언제 끝나? 이러다가 영상 못 찍겠어, 힘든데서. <gasps> 이제 끝났다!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